새로운 강아지 하네스와 리드줄 언박싱 영상입니다. 트루러브, 분독, 하니펫, 애구애구 등 다양한 브랜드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반려견을 위한 트루러브 하네스가 할인 중. 편안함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TLH3013 오렌지 하네스를 18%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4위입니다. 분독 강아지 마틴게일 하네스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카키오렌지 색상이 당신의 반려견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52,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강아지를 위한 특별한 선물. 하니펫 귀요미 하네스 세트를 40% 할인된 가격 15,000원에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감자튀김 디자인의 하네스로 산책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댕댕이를 위한 파스텔펫 리본 체크 스커트 하네스 세트. 핑크 색상으로 사랑스러움을 더하고 편안함까지 놓치지 않았어요. 지금 바로 부담없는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대형견을 위한 안전하고 편안한 외출 세트. 튼튼한 이중 잠금 장치와 산뜻한 파란색 하네스, 리드줄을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안전하고